자, 그리고 누르고 사이드로 이동. 사이드로 이동할 때 다리가 들어오기 전에 해야 되니까 이때 벌써 손이 가면서 가야 돼. 이렇게. 그래야 그 상대 다리가 안으로 못 들어온다. 이 깃 잡아줘. 튼튼하게. 그 다음에 내가 누르고 들어가려고 그러니까 상대가 손 밀어내겠지? 뽑아내고. 그 다음 무릎 깊이는. 그 다음에 머리 안으로 밀고 들어가서 최대한 밀고 들어가서 제껴주면서 팔 바짝 삼두근 쪽까지 겨드랑이 조여주고 당겨주는 거하고 겨드랑이 조여주는 거 같이 해야 돼. 하나만 해도 안 돼. 하나만 해도 안 돼. 삼두근 당겨주고 겨드랑이 조여주고 미끄러져 들어가면서 머리 눌러서 상대가 겨드랑이 팠을 때 누르고 들어가니까 밀지. 잡아내고 밀고 들어가고 내 겨드랑이 펴려고 그랬어. 그랬더니 상대가 자기가 겨드랑이 팠어. 그럼 바지 잡으라고 그랬지? 바지 잡고 어깨 압박해야 돼. 머리 밀고 들어가고 최대한 더 들어가고 너도 겨드랑이 펴야지. 그래서 내가 머리가 타지 않아서 어깨까지 누르라고 했지? 그 다음에 왼손 넣어야 되는데 머리로 밀면서 왼손을 눌러. 머리, 그 다음에 손 잡으면서 오른손 들어가면서 왼손이 오른손 소매 안으로 들어가. 그리고 여기서 손으로 팔 힘으로 쪼는 거 아니라고 그랬지? 다시 어깨로 머리 붙이려고 했더니 상대가 겨드랑이 팠다가 목 조르는 거 당하니까 이제 목을 막으려고 여기 깃을 잡고 이렇게 미는 거지.
머리 붙이고.
내가 들어가려고 그러니까 못하게 밀고. 그러면 내가 어깨 잡아서 어깨 누르려고 하면 상대 더 밀어내겠지? 그때 뽑아낸다. 뽑아내고 상대 손목 받쳐주고 여기서 순간적으로 다 쫙 빼면 이게 팔꿈치 다치니까 팔꿈치에 가슴 체중시키고 천천히 빼. 자, 그래서 내가 머리 밀려고 하니까 눌러서 그래서 내 상대가 목을 밀자 밀어. 미는데 내가 이걸 탁 해서 팔꿈치 꺾을 것 같으니까 팔꿈치를 밀고 들어가거든. 이거 못 꺾겠지. 못 꺾을 때는 받쳐놓고 머리 돌리고. 그 브라질에서 막 머리 이렇게 밀기도 한다고. 근데 내가 봤을 땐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. 이렇게 해서 들어갔어. 그랬더니 상대가 손을 다시 목 안으로 쑤셔 넣어서 밀어내. 네, 그럼 내가 버티다가 그 힘 이용해서 뽑아내. 팔 빼내고 상대 팔꿈치에 체중 실어줘. 그리고 들어가고 잡아줘. 상대 다리 무릎에 걸려. 무릎에 걸리지 않도록 이렇게 해주는 게 좋아. 그래 내가 좌우로 움직여. 여기로 갈 것처럼 하다가 안으로 들어서 그지? 눌러줘. 오른 무릎 들어가. 그지? 더 빼고 발목 더 오른 무릎 위로 하고 슬라이드 목 밑으로 들어가서 가드 패스.